내가 신이 된다면 완벽한 세상이 될까? 누구나 한번쯤 생각해 봤을 상상이다. 올마이티 갓, 전능하신 하나님이란 영화가 그렇다. 불평 가득한 인간이 신처럼 능력이 있다면 그 모든 기도들을 들어줄 수 있으며 그 기도가 모두 응답되면 세상은 어찌 되는가? 그러니 신은 어쩌면 부재하거나 침묵하는 것처럼 보일 수도 이리되나 저리되나 세상은 신의 능력이라도 완전치 않다는 것. 주님이 이겼어요. 이젠 신의 능력을 그만 가질래요. ㅋㅋ. 그러니 그냥 하루에 족하고 매 순간 감사함과 기쁨으로 산다면 그게 최고의 선이며 삶인 것. 어차피 내가 신이 될 수도 없고 내가 신의 능력을 가졌다고 해도 세상은 별로 달라지지 않는다. 인천 송도역 남인천 농협 앞 BeZamah 카페에서 이종화였습니다.